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삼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오십오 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신풍제약, 신풍제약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풍제약은 오늘 마이너스 일 점 이칠 퍼센트 가량 빠진 모습에서 마무리가 됐고, 현재 주가는, 어, 십일만 칠천 원입니다. 자, 그래서 뭐 신풍제약 제가 꾸준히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종목인데, 제가 또 어제도 또 리뷰를 진행을 해드린 종목이고요. 어, 최근의 트렌드는 이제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약 바이오들이 가격이 계속적으로 빠져주고 있는 모습에서 좀 부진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풍제약은 제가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 만약에 가격이 추가적으로 더 많이 빠져주게 된다면은 우리가 한 구만 사천 원대에서 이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조금 서포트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신풍제약이, 어, 피라맥스에 대한 그런 이제 이슈가 굉장히 논란이 이제 많이 됐고, 가격이 굉장히 이제 많이 올랐는 시점에서, 어, 피라맥스에 대한 그런, 어, 발표에 대해서 연기가 됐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급락한 그런 이제 모습이고, 어, 살짝 반등 나왔다가 뭐 현재 시점까지도 계속적으로 가격이 많이 빠져주고 있는 모습인데, 글쎄요, 조금 이제 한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이제 레벨이죠. 십일만 천오백 원대, 십일만 천오백 원대도 제가 봤을 때 굉장히 괜찮은 서포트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일반적으로 그 서포트가 여러 번 많이 나왔고, 직전에 대한 그런 서포트도 여기서 이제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가격이 더 빠져주게 된다면은 구만 사천 원대, 아니면 바로 반등 나오게 되면은 이제 현대 자리죠. 현대 자, 현재 자리에서 이제 바로 반등이 나오는 그런 둘 중 하나의 그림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신풍제약은 뭐 제가 봤었을 때는 어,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외국인들도 상당히 많이 물려 있는 것으로 좀 파악이 되는 그런 모습인데, 그래서 가격이 한 번은 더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매도 잘 잡아서 손실에서 이제 벗어나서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그렇게 좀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신풍제약을 제가 꾸준히 제가 리뷰를 진행할 예정이고, 어, 그래서 뭐 조금 계속적으로 봐주시면은 뭐 괜찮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신풍제약은 뭐 요, 요 정도로 제가 짧게 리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